여러분은 쿠마몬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한때 국내 캐릭터 펭수와 닮았다는 이야기도 많았던 귀여운 검은곰 캐릭터입니다. 이 귀여운 쿠마몬이 일본에서 만든 유루캬라 라는 캐릭터임을 알고 계셨나요? 유루캬라가 대체 뭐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지금부터 같이 알아보도록 할까요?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한 차례 앞서 지역 소외 문제를 겪은 나라입니다. 버블 경제의 붕괴와 전통산업 쇠락, 이로 인한 인구 이탈 등 일본의 지역사회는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지역사회에서는 지역 일으키기라는 지역개발 활동을 시작하는데요. 이로 인해 탄생한 것이 바로 지금 우리가 알아보고 있는 유루캬라입니다. 유루캬라란 유루이 마스코트 캐릭터의 줄임말로 느슨하다는 의미의 일본어인 유루이와 캐릭터의 일본식 발음인 캐러크타를 합친 단어입니다. 지방자치단체에서 만든 지역 마스코트로 그 지역을 대표하는 특산물이나 관광지 등을 캐릭터로 나타내 해당 지역을 홍보하거나 대표하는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루캬라도 처음부터 흥행하지 못했습니다. 처음에는 지역 특산품을 억지로 끌어들인 디자인에 예산 부족과 전문가 부재로 인한 볼품없는 퀄리티로 실패했다고 여겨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유루캬라에 주목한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만화가 미우라 준입니다. 미우라 준은 유루캬라라는 이름을 처음 붙이고 잡지나 행사 등에서 소개하기 시작하여 그 노력은 이천칠 년 히코냥 붐으로 빛을 보게 됩니다. 미우라 준은 유루캬라로 인정받기 위해서 세 가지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첫째, 향토에 대한 강한 전달력이 있을 것. 둘째, 몸 동작이나 행동거지가 불안정하거나 독특할 것. 셋째, 사랑할 수밖에 없는 느슨함과 부드러움을 갖출 것. 이상으로 세 가지 원칙이 있으나 암묵적으로 인형탈이 있을 것도 조건에 포함된다고 합니다. 이런 노력 덕분에 현재 유루캬라는 많은 사랑을 받으며 각 지역을 친근하게 기억시키는 홍보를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떤 유루캬라들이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지금부터 대표적인 유루캬라 셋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유루캬라는 바로 우나리군입니다. 우나리군은 일본 치바현 나리타시의 유루캬라인데요. 나리타시는 우리나라의 인천처럼 공항으로 유명한 지역이고 우나리군의 비행기 날개 또한 나리타 공항에서 따온 특징입니다. 또 우나리군은 장어를 모티브로 하고 있는데요. 이는 나리타시를 대표하는 음식이 바로 장어이기 때문입니다. 여름이 되면 한 달이 넘도록 장어축제를 한다고 하네요. 우나리군의 이름도 장어에서 따온 건데요. 장어의 일본어 발음인 우나기와 지명 나리타를 합쳐 우나리군이라는 이름이 됐다고 합니다. 우나리군은 유루캬라 그랑프리라는 행사에서 이천십칠 년에는 당당히 일 위를 차지했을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대표적인 유루캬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굵직한 설명은 이 정도로 알아보고 더 자세한 이야기는 본인을 직접 인터뷰하도록 할까요?
안녕, 나는 우나리군이야, 우나. 잘 부탁해, 우나. 나리타에 도움이 되고 싶어서 시청에 상담했더니 시장님이 나를 나리타시 특별관광대사로 임명해주셨어. 매일매일 나리타 홍보에 힘쓰고 있단다, 우나. 나는 우주에 있는 우나리별로부터 날아왔어. 날던 도중 멋진 공항을 발견해서 내려보니 나리타 공항이었지, 우나. 나리타는 즐거운 장소와 맛있는 음식이 가득 있고 모두가 상냥해. 그 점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대로 살기로 했어. 벌써 주민표도 가지고 있단다, 우나. 나리타시의 아이들이 정말 좋아, 우나. 어떤 아이라도 금방 친해질 자신이 있어. 그리고 나리타의 명물인 양갱, 고구마, 연근도 모두 좋아. 계절마다 피는 꽃들도 좋아해, 우나. 음, 자랑할 거? 원래 시장님이 나에게 부탁한 건 나리타 공항 홍보였어, 우나. 그런데 사람들이 나를 너무 사랑해줘서 나리타 공항뿐만 아니라 나리타시 전체 홍보를 담당하게 되었지, 우나. 그리고 나는 노래도 낸 적이 있단다. 가수 사토 아케미치와 콜라보해서 우나리군 나우라는 노래를 냈었거든. 이 노래가 오일 콘서트에도 올랐었지, 우나. 다들 앞으로도 나리타를 사랑해줘, 우나.
다음으로 소개할 유루캬라는 바로 바리상입니다. 바리상은 일본 에히메현 이마바리시의 유루캬라로 이천십이 년 유루캬라 그랑프리에서 일 위를 차지했을 뿐만 아니라 올 이천이십이 년 역대 유루캬라 인기 랭킹에서도 삼 위를 차지했을 만큼 꾸준하게 사랑받는 스타 캐릭터입니다. 이름은 이마바리시에서 바리를 따와 붙여졌으며 에히메현 유루캬라인 만큼 에히메벤을 구사한다고 해요.
또 자칫 병아리라고 오해하기 쉽지만 바리상은 볏과 긴 꼬리를 가지고 있는 엄연한 닭입니다. 이는 이마바리시가 야키토리로 유명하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바리상의 외형은 이마바리의 특산품이나 명소를 한눈에 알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는데요. 저 커다란 복대와 왕관 벼의 의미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지금부터 바리상을 직접 인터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기도 어시의 날개 킹. 나는 다코치 마을 이마바리 토바지 닭이야. 닭꼬치와 복대를 좋아하지. 또 달콤한 음식과 술, 강아지와 저금하는 것, 맛집 탐방, 그루밍을 좋아해. 이쪽은 내 과묵한 친구 이요스케. 그리고 이쪽은 내가 기르는 강아지 하루야. 내 고향 이마바리는 예전에 이마하루라고 불렸어. 그래서 내가 바리이니 강아지 이름을 하루로 지었지. 이 왕관은 구루시마 해협대교를 형상화한 것이야. 구루시마 해협대교는 시코쿠 최초의 다리로 이마바리와 오오시마를 이어주는 멋진 현수교라고. 그리고 이 복대는 이마바리의 특산품인 타올로 만들어졌어. 여러 복대를 모으는 건 내 취미야. 이건 내가 특별 주문한 배 모양 지갑이야. 이마바리는 일본 최고의 해상 도시인 만큼 조선소가 상징이거든. 내가 쓴 사투리는 에히메벤이야. 카라를 캥으로 쓴 것이 가장 큰 특징이지. 에히메벤 때문에 거색한 성격으로 오해받았던 적도 많아. 하지만 내가 살면서 화를 내본 적은 단 한 번뿐이라고. 내 꿈은 많은 사람들이 이마바리의 좋은 점을 알 수 있도록 하는 거야. 많은 관심 부탁해.
마지막으로 소개할 유루캬라는 바로 장난꾸러기 먹보강아지 사노마루입니다. 사노마루는 일본 도치기현 사노시를 대표하는 유루캬라로 이천십삼 년 유루캬라 그랑프리에서 당당히 일 위에 선 캐릭터입니다. 사노마루가 탄생한 사노시는 간토지방의 일 도 육 현 중 가장 북쪽에 있는 도치기현, 그 남서부에 위치한 시로 교통의 요충지로 발전해온 지역입니다. 산뜻한 간장 베이스 국물이 매력적인 사노라멘과 감자튀김이 명물이라는 점을 반영하여 사노마루는 라멘 그릇을 덮어쓰고 감자튀김 검을 차고 있죠. 이렇게 개성 넘치고 귀여운 사노마루는 놀랍게도 시민 공모를 통해 만들어진 캐릭터입니다. 앞서 소개했던 바리상이 기억나시나요? 사노마루와 바리상은 이천십팔 년 한국 부산에서 개최된 우리 동네 캐릭터 시상식에 함께 방한하기도 했었답니다. 들을수록 궁금하고 귀여운 사노마루를 지금부터 인터뷰해보겠습니다.
안녕, 나는 사노의 먹보 강아지 사노마루야. 이천십일 년에 태어났고 사노의 조카마치에 살고 있어. 그야 나는 음식들을 좋아하기로 소문났거든. 내 사진이 들어간 제품들이 나올 정도라고. 사노 향토 음식인 미미우동은 정말 최고지. 미미우동은 우동의 일종이지만 일반적인 우동면 대신 한국의 수제비같이 생긴 면을 사용해. 귀 모양 반죽이 들어간다고 해서 미미 우동이야. 무를 갈아서 올린 다이콘 소바도 최고야. 사노에 놀러온다면 꼭 먹어봐. 모자가 아니라 사무라이의 삿갓이야. 내 라면 그릇 삿갓에는 외국인도 알아볼 수 있도록 에스에이엔오라고 로마자 표기가 쓰여있어. 세계에 사노의 매력을 어필하기 위함이지. 나도 우나리군처럼 노래를 낸 적이 있거든. 인사 대신 내 노래 한 소절 들어줘.
腰に刺してる芋フライ、帽子をかぶれば佐野ラーメン、三鴨山を背にすれば天下無敵のゆるりキャラ。
사노마루의 깜찍한 노래를 끝으로 사랑스러운 유루캬라 셋의 소개를 모두 마쳤습니다. 이렇게나 귀여운 유루캬라들은 세 가지 슬로건을 가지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일. 지역을 건강하게. 이. 회사를 건강하게. 삼. 일본을 건강하게. 이렇게 세 가지 슬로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 지역의 현민들에게는 소속감과 향토애를 느끼게 하고 타 지역 사람들에게는 지역 홍보와 흥미를 유발시키는 등 지역 부흥과 국가 경제를 위한 강력한 마케팅 수단이 된 것이죠. 특히 대표적인 스타 유루캬라인 쿠마몬의 경우 쿠마모토 현내 천이백사십사억 엔의 경제 파급 효과를 냈다고 합니다. 단일 홍보 효과만 해도 구십억 엔이라고 하니 정말 대단하죠. 하지만 이런 유루캬라들이 잔뜩 활동하던 유루캬라 그랑프리는 이천이십 년을 마지막으로 폐막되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유루캬라들의 활동지가 없어지기도 했지만 사실 그 전부터 종료는 정해져 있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모순적이게도 너무나 과열된 인기 때문입니다. 인기가 너무 많아지자 스타덤에 오르려는 지자체들의 시도가 캐릭터들을 과도하게 늘렸고 이 때문에 더 이상 피알 효과를 얻을 수 없게 된 것이죠. 뿐만 아니라 자신이 좋아하는 캐릭터를 우승시키고 싶었던 많은 사람들이 대량의 메일 주소로 부정투표를 한다든지 속해 있는 지자체 직원에게 투표를 호소하는 등 조작표가 문제시되는 사태가 지속적으로 발생했습니다. 그 때문에 유루캬라 그랑프리는 이천십오 년 기준 천칠백이십칠 명의 캐릭터가 등장할 만큼 대성했으나 마지막으로 열린 이천이십 년에는 캐릭터가 육백구십일 명으로 눈에 띄게 줄어들게 됩니다.
조작표 이미지가 대회에 꼬리말처럼 붙으면서 국민들의 관심이 현저히 줄어든 것이죠. 그러나 그랑프리가 폐막되었다고 해서 유루캬라들의 활동이 중단된 것은 아닙니다. 아직까지도 인기를 누리며 각 지방을 홍보하는 등 지역 경제에 톡톡한 역할을 해내고 있어요. 사랑스러운 외형과 행동으로 아이부터 어른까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유루캬라. 완성도를 추구하는 숨가쁘고 딱딱한 사회 속에서 느긋하고 빈틈 있는 캐릭터들을 보며 한숨 돌려보는 것은 어떠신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